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보냈습니까? 고삼 친구들은 오늘 수능 시험 날이네요. 그동안 준비해왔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우리 청소년부 모든 친구들도 오늘 수능을 보는 우리 고삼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귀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떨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전도사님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아마샤의 명과 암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마샤는 행동마다 순종과 불순종이 동시에 나타나는 왕입니다. 그러자 하나님도 그에게 도우심과 심판을 동시에 주십니다. 요아스를 뒤이어 남유다의 왕이 된 아마샤는 하나님께 절반만 순종한 왕입니다. 그는 요아스 왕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스가랴 편에 서 있던 신하들을 죽이지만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가족은 살려줍니다. 남유다의 군인이 부족하여 우상숭배에 찌든 북이스라엘에서 용병들을 고용하지만 예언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모두 돌려보냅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절반만 따르자 하나님도 아마샤에게 절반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마샤가 용병의 도움 없이도 에돔과 전쟁에서 큰 승리를 얻게 하십니다. 하지만 앙심을 품은 북이스라엘의 용병들이 자기 땅으로 돌아가는 길에 남유다의 마을들을 약탈하게 하는 심판도 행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뭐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 뭐 여러분들은 아닐 거라고 믿고 어, 제 인생과도 어, 많이 닮아 있는 모습이에요. 반은 순종하고 반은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다 순종하는 어, 그런 제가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학교 큐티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은 아마샤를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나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습니까? 아마샤는 요아스의 아들로서 유다의 아홉 번째 왕이 되었어요. 그는 이십구 년 동안 나, 나라를 다스렸지만 그에 대해 하나님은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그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하였지만 참 마음으로 섬기지는 않았다. 아마샤는 악한 왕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나라를 이끌어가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을 드리지는 않았어요.
사람의 꾀를 내기도 하고 우상을 섬기기도 했어요. 그야말로 적당히 믿은 거죠. 한 발은 하나님께, 한 발은 세상 가운데. 혹시 여러분들도 그렇고 있지는 않나요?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인생의, 인생의 함정은 바로 적당한 믿음이에요. 나 정도면 열심히 믿는 거지. 성경은 이 정도 읽으면 되지. 기도도 이 정도 하면 되고 교회도 이 정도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스스로 적당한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에 최소한의 것들을 맞추는 신앙인의 마음속에는 결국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이 최우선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내 인생을 쏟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적당하게 이 정도는 해드릴 수 있지. 에이, 내 시간에 이 정도는 내드릴 수 있어. 이런 것이 되는 거죠. 결국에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신의 생각을 붙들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아닌 내가 주인이 되어 세상에서 좋다고 말하는 가치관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과연 그런 삶을 복되다고 말씀할 수 있을까요? 무엇이든 적당히 하는 것은 쉽지만 온전히 전적으로 올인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어렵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적당한 신앙인이 아니라 온전한 신앙인을 찾으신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으신가요? 적당한 신앙인입니까? 아니면 온전한 하나님의 종입니까? 우리 두 번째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샤가 은 백 달란트를 주고 이스라엘 군대를 고용하려 했던 것이 어째서 잘못된 선택이었을까요? 북이스라엘은 일찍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겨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 왕들에게 이스라엘과 왕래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에돔과의 전쟁이 벌어지자 남유다의 왕 아마샤는 싸울 수 있는 군대를 모았어요. 삼십만 정도 되는 군인이 모였고 모두 창과 방패를 잘 다룰 수 있는 정예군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들과 함께 전쟁에 나가 싸울 때 유다의 승리는 보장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아마샤의 마음은 불안했어요. 삼십만이라는 숫자가 아무래도 적어 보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북이스라엘의 군인 십만 명을 은화 백 달란트를 주고 고용을 합니다. 은화 백 달란트는 거의 십 톤에 가까운 양으로 지금의 가치로 따지면 한 육칠십억, 육십억은 좋게 넘는 금액일 거예요.
그렇게 아마샤는 사람의 생각으로 전쟁에 승리하려고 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의 불신을 보셨고 결국 선지자를 통해 책망하셨습니다. 결국 아마샤는 돈을 포기하면서까지 이스라엘 군인을 다시 돌려보냈지만 아마샤의 미련한 선택의 결과는 참혹했어요. 전쟁에 데려가지 않은 이스라엘 군대가 유다 마을을 약탈하여 삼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어리석은 생각이 낳은 비극이었어요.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 때 극복하기 위해 여러 방법을 시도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시지만 내 생각을 의지할 때 돌아오는 것 어리석은 결과뿐입니다. 나의 잔꾀를 의지하지 마십시오. 내 생각과 계산으로 누군가에게 먼저 말을 하지도 어떤 일을 시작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충분히 기도하고 온전히 마음을 맡긴 후에 무언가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머리가 좋고 꾀가 뛰어난 사람보다 신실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에게 축복을 내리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반반의 삶이 되게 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어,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우리 수험생 친구들은 오늘 시험 잘 보고 어, 결과에 어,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의 진로를 잘 찾으시는 우리 축복된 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그럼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